안녕하세요. 다해보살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리운 남편분과 영적대화를 신청해 주셨던 부인과의 상담 사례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육십 대의 나이로 수년 전 세상을 떠나가신 남편분은 사후세계에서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또 부인에게 어떤 말씀을 전하고 싶으신지 영적대화를 통해 여쭤보았습니다. 저의 질문에 남편분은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이별 준비가 안 되었는데 떠나야 하는 내 신세가 너무 허무하고 황당했어요. 무슨 말로도 무엇으로도 위로가 되지는 않았어요. 내가 지금 계속 슬픈 건 당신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이고 사람들 속에 살고 싶었어요. 나는 여기보다 그곳 생활이 더 좋았어. 이곳은 절제돼 있는 곳이에요. 행복도 즐거움도 그리고 웃음도 그곳에서처럼 크게 표현하지 않아요. 모두들 차분하고 조용히 지냅니다. 하시면서 그곳에서의 생활이 행복하지 않은 듯 이야기를 하십니다. 부인께는 어떤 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 했더니 당신 옆에 있을 때가 너무 좋았어. 나는 내가 이렇게 허망하게 떠나올 줄은 몰랐어. 하시면서 무척이나 아쉬워하셨습니다. 남편분은 아내와 함께가 아닌 사후 생활이라 힘드신 것 같습니다. 했더니 부인께서는 이렇게 대답해 주십니다. 네, 맞아요. 우리 남편은 저와 삼십 년간 부부로 살면서 잠시도 제 곁을 떠나는 걸 싫어했었어요. 늘 찰떡같이 저랑 붙어 다니면서 살았었어요. 하시면서 부인께서는 참았던 눈물을 쏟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남편분이 또 이야기를 하십니다. 저는 앞으로 노후에 대한 계획과 꿈이 있었는데 나는 이제 갈 수가 없게 됐어요. 하시면서 슬픔과 안타까움을 가라앉히시느라 한참을 말을 멈추고 계셨습니다. 남편분이 노후에 하고 싶으셨던 일이 분명히 계획돼 있으셨던 것 같네요. 그리고 부인과 더불어 노후의 계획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했더니 네, 남편이 노후에 하겠다고 계획해 놓은 것들이 많이 있었어요. 하시면서 부인은 많이 우셨습니다. 남편분은 다시 이야기를 이어나가셨습니다. 내가 슬프다고 하면 당신이 힘들까봐 나는 슬퍼도 슬프다고 할 수가 없고 힘들어도 힘들다고 할 수가 없어. 당신을 만나 함께하면서 나는 참 많이 행복하고 늘 고마웠어요. 내 짝은 오직 당신뿐이야 하시는데 사후세계에서의 현재 남편 옆에 바짝 붙어있는 여자분 한 분이 보였습니다.
남편은 그 여자분이 싫다고 도망을 가고 그 여자분은 이 댁의 남편분을 계속 따라다니고 있었습니다. 제가 부인께 혹시 남편분과 재혼이셨나요? 남편 옆에 여자 영혼이 따라다니는데 그곳에서 새로 알게 된 분은 아닌 것 같고 옛 애인도 아닌 것 같습니다. 스쳐 지나갔던 인연이 아니라 깊은 인연줄로 보이는 걸 보니 부인이 아닌가 싶은데 부인께서는 지금 저와 전화 상담 중이시니 남편의 전처가 아닌가 싶어 여쭤봅니다. 했더니 네, 맞아요. 저희가 젊은 시절에 재혼을 해서 삼십 년간 부부로 살았어요. 그런데 전처가 왜 따라다닐까요? 하시더라고요. 네, 사후세계에서 만난 그 여자분은 남편을 많이 좋아하고 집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남편은 상대가 싫어서 계속 뿌리치고 있는 상황으로 보였고요. 그래서 남편이 지금 아내 생각을 더 많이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남편분이 저에게 말씀하시길 아내가 빨리 와서 그곳에서 함께 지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하셨습니다. 했더니 부인께서는 눈물과 웃음 섞인 얼굴로 선생님, 그럼 제가 여기서 오래 살지 말고 빨리 가야 되는 거네요 하시면서 남편께 생전에 들었던 이야기 하나를 해주셨습니다. 남편은 전처와 옛날에 헤어질 때도 본부인이 안 떨어져서 억지로 떼어냈다는 말을 했었어요. 남편은 살아생전에도 본부인이 엄청 싫었었대요. 그리고 남편은 젊어서 저랑 재혼을 했기 때문에 다른 여자 관계도 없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귀던 여자분이 아닙니다. 본처가 맞을 겁니다. 본처 입장에서 보면 본인은 남편과 헤어질 마음이 없는데 억지로 떼어냈다면 더더욱 사후세계에서는 놓치고 싶지 않아서 계속 따라다니는 게 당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남편분의 마음은 오직 한 여자밖에 없으니 걱정 안 해도 되십니다. 남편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당신을 만날 때까지 기다릴게. 함께 늙어가자고 해놓고 먼저 와서 미안해. 당신 없는 이곳이 나는 행복하지가 않아요. 남편분은 지금 사후세계에서 아프거나 고통스럽지 않은데 부인과 떨어져 계신 것이 힘들고 싫으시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돌아가신 후 그곳에서 장모님을 만나셨고 부인의 이야기를 하실 때마다 남편은 온화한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눈물은 흘리지 않으셨지만 부인을 아직도 사무치게 그리워하고 계셨습니다. 영적 대화를 나눠보면 대부분의 영혼들께서는 살아있는 가족이나 배우자에게 그곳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다 오라고 말씀들을 해주십니다. 하지만 이 댁의 남편분은 다른 분들과 다르게 부인을 영계에서 만날 날이 빨리 오기를 바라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부인을 애틋하게 사랑하는 남편분과 영적 대화를 나눈 기억이 몇 번 있었지만 살아생전에도 사후세계에서도 함께하고 싶으셔서 부인이 빨리 오길 기다리는 남편분은 처음이었습니다.
부인께서는 늘 아버지같이 자상하게 챙겨주고 다독여주던 남편이 지금도 너무너무 보고 싶고 생전에도 배울 점이 많았던 남편을 가장 존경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꿈속에서 남편과 부인 사이에 끼어들던 어떤 여자에게 남편이 뭐라고 나무라는 꿈을 꾼 적이 있었는데 그게 무슨 꿈인지 해몽이 안 됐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처 얘기를 듣고 보니 그 꿈이 뭐였는지 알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저는 다해보살이었습니다.